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자, 오늘은 아빠랑 만든 게임 하자. 부산이라는 게임인데 좀 어려운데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아, 진짜? 많이 어려워요?
많이 좀이라고 했잖아.
좀 많이 어려워요.
좀이라고 했잖아.
조금 많이. 할 수 있겠어요? 해볼게요. 좋아.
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네.
하지 말까요?
아, 동물장기가 낫겠다.
할 거야, 안 할 거야? 동물장기도 해야지. 할 거야.
그럼 그것도 찍자.
응, 그것도 찍자. 네가 해볼 거예요?
네.
아빠가 만든 게임이니까. 자, 부산이라는 게임이 부산 어딘지 알아요?
네.
가봤어?
모르겠어요.
안 가봤지? 응. 그 항구 도시예요. 항구 도시. 항구 도시 알아요?
네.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두 번째로 큰 항구 도시. 그 두 번째로 큰 도시인데 항구 도시예요.
첫 번째로 큰 도시는 우리 여기 사는데?
서울이지. 인천? 우리 서울 아닌데 인천에 사는데.
그럼 우리 서울, 인천은 몇 번째예요?
글쎄, 몇 번째일까? 아빠가 찾아볼게.
나중에 찾아보세요.
설명해 줄까요?
네.
자, 부산이라는 게임이고요. 5일 동안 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동안 점수 많이 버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네.
됐어요? 자, 점수는 어떻게 버냐면 세 가지를 기억하면 돼요. 자, 여기 배 표시 있지?
네.
여기서 배를 받아요. 이렇게 배를 여기다가 태림이 거에다 이렇게 태림이가 예약해 놓은 공간이 있어요.
네.
두 칸인데 여기다 이렇게 배를 받아요. 자, 첫 번째 배를 받는데 배를 받으면 여기 있는 승점을 받아요. 승점 1점. VP가 뭐냐면 빅토리 포인트야. 승점이에요. 이기는 점수예요. 그래서 두 개를 받았으니까 1점 1점에서 2점을 받고, 그 다음 여기는 돈도 받아요. 8원이랑 6원 해서 돈 받아요. 14원을 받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거 배를 화물을 내려주는 계약을 하는 거야. 그래서 돈을 미리 먼저 받아요. 이해했어요?
네.
자, 첫 번째 여기 배를 받아요. 자, 두 번째 얘를 이렇게 배에서 내려야 되겠지. 이게 하역이라고 그래. 항구에 가면 큰 크레인이 있어. 크레인으로 이제 컨테이너를 탁 잡아다 내리는 거야.
알아.
알아? 자, 이제 그래서 화물을 내려서 태림이 창고에다가, 여기 태림이 파란색 창고잖아. 창고에다 이렇게 보관을 해요. 이게 하역이에요. 하역. 자, 마지막으로 얘를 운송을 해. 계약서에다가.
우리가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운송을 뿅뿅 하면 여기 7점을 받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응.
요 순서대로 돼요. 첫 번째, 배 받고, 두 번째, 하역하고, 세 번째, 운송해서 점수 받는 게임. 됐죠? 자, 근데 얘는 차례가 태림이 차례, 아빠 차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시간이거든. 시간을 적게 쓴 사람이 자기 차례예요. 자, 파란색이 9시, 1시간, 2시간 썼어요 하면 이제 빨간색 차례. 빨간색이 1시간 썼어요 하면 다시 빨간색 차례예요. 뒤에 있는 사람이에요. 또 빨간색이 2시간 썼어요 하면 파란색 차례. 파란색이 1시간 썼어요 이렇게 하면 또 파란색 차례. 이런 식으로 해서 8시간까지는 공짜로 주어지고요. 여기서 야근을 할 수 있어. 더 늦게까지 일을 시키려면 돈을 더 내야 돼. 얘는 2원, 3원. 그래서 여기서 2시간을 쓰려면 1시간, 2시간 쓰려면 5원을 내야 돼요. 됐어요? 근데 빨리 할 게 없다.
응.
그럼 빨리 퇴근하면 돼. 그럼 다음 라운드에 먼저 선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날 이렇게 해서 8시간씩 5일을 할 거예요. 됐죠? 이해했어요? 어렵지 않아요? 자, 자기 차례가 되면 이제 액션을 하는데, 여기는 액션 중에서 하나를 하는데, 여기 관리자가 있는 여기에 있는 액션을 해요. 얘가 시간이에요. 1시간, 2시간, 1시간, 1시간.
얘는 0시간.
그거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아빠가 요거 2시간 쓸게요 하면 얘를 뒤집어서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아빠가 요거 1시간 쓸게요 하면 이렇게 뒤집어 놓고, 요거 1시간 쓸게요 하면 이렇게 또 뒤집어 놓고. 자, 그리고 맨 위에 거를 하려면 1시간을 더 내야 돼. 예를 들면 1시간, 2시간, 3시간 써서 이렇게 돌려요. 맨 밑에 거를 하면 1원을 받아. 그러면 1원 받고 1시간 쓰고 이렇게. 이해했죠? 자, 근데 이쪽 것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쓰냐면 되냐면 1시간을 더 내면 얘를 돌려요. 관리자를 이쪽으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할 수 있어요. 그럼 또 2시간 쓸게요.
응.
이렇게 하면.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몇 시간이 걸릴까요?
2시간.
2시간에다가 제일 위에 거 1시간이지.
응, 3시간.
근데 거기다가 얘도 돌려야 돼. 왜냐면 얘가 있는 4시간을 써야 돼요.
그럼 4시간.
전 사람 거 쓰려면 2시간이 추가가 돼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액션 그림들을 설명해주면 게임 다 설명이 끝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선박이 방. 요거 2시간짜리잖아. 자, 배 받는 거예요. 자, 배는 자기 항만 공간 되는 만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처음엔 두 칸밖에 계약이 안 돼 있거든요. 확보가 안 돼 있어. 근데 이렇게 넓게 돼 있으면 한 번에 왕창 받을 수 있어. 그리고 뒤로 갈수록 배가 점점 커지거든. 나중에 공간 안 늘리면 얘는 못 받겠지. 자, 배를 받으면 여기 있는 점수와 돈을 받아요.
응.
돈을 버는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오케이?
어? 뭐?
돈을 버는 제일 쉬운 방법이야.
뭐가? 뭐가?
배 받는 게.
어?
배를 받으면 여기 있는 돈과 승점과 돈을 받아요. 이거는 2시간짜리.
돈이 있으면 뭔데?
돈이 있어야 저기라지. 뭘 사지.
어. 사야 점수를 얻고 점수를 얻어야 이기는 게임.
자, 두 번째는 하역이에요. 얘는 다른 거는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1시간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 얘는 X로 돼 있잖아. X지.
응.
얘는 내가 쓰고 싶은 만큼 써. 1시간에 하나의 화물을 내릴 수 있어요. 자, 여기 있으면, 자, 여기다가 태림이 거에다가 1시간, 2시간 쓰면 얘 배가 비워지고 떠나고 새로운 또 배를 받을 수 있어. 새로운 배를 받아야 돈을 벌거든요. 됐어요? 자, 이때 아니 1시간에 하나씩 내릴 수 있어요.
이게 한 시간이야?
근데 내가 1시간 써도 되고 2시간 써도 되고 3시간 써도 돼. 자기가 내리고 싶은 만큼 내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3시간을 써서 이걸 내릴게요. 그러면 1시간, 2시간, 3시간은 이거 어디다 주냐면 다른 사람 창고에다 주는 거야. 안 좋겠지.
응.
안 좋은데 왜 이걸 하냐면 배를 비우어야 새로운 배를 받잖아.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그리고 남의 거를 내려줄 수도 있어요. 근데 남의 거를 내려주려면 자기 배가 없어야 돼. 화물이 없어야 돼. 그러면 남의 거 내려주면 남의 거는 그 사람 거를 그 사람 창고에다 넣어줘야 돼요. 그러면 나는 뭐가 좋으냐면 하나당 2원씩 조합으로부터 돈을 받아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적은데 이것도 할 수 있어요.
어?
이해했어요?
알았어.
남의 거 내려주면 하나씩 하나당 2원씩 받기.
응.
자, 이게 하역이에요. 자, 계약. 자, 처음에 계약서 요거 하나씩 줄 건데 이거 완료하면 새로운 계약이 필요하겠지. 여기가 계약서를 가져온 거야. 얘는 0원, 1원, 2원, 3원, 4원 돈 내고 가져와야 돼요. 가져오면 땡겨질 거고요. 이해했어요?
어.
자, 계약서 가져오기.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들어.
응? 자,
이건 4원. 3, 2, 1, 0.
맞아. 자, 그 다음에 운송.
5.
운송은 창고에 있는 걸 가지고 계약서로 보내는 건데, 자, 이때 창고에다가 화물을 할 수 없어요. 이렇게 해서 딱 보내면 여기 승점을 받는 거고, 이렇게 있었다. 검정 색깔은 맞는데 이거 흰색 안 맞지?
어.
그럼 이거는 시장, 이게 시장이라는데 시장으로 내가면서 1원 받아요.
어.
이해됐습니까?
응.
자, 운송. 운송은 창고에서 계약서로 화물을 보내기. 자, 그 다음에 이제 거래. 자, 거래는 요거야. 여기 시장에서 사다가 계약서를 채워도 되고요. 아니면 창고에 있는 걸 팔아도 돼요. 그래서 창고에 있는 걸, 내 창고에 있는 걸 다 팔아야 돼. 비워야 돼. 그럼 여기 5원 받고 5원 받고 10원 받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이에요. 자, 사오면 계약서를 가져가는 건데, 얘랑 얘를 사오면 얘는 5원, 얘는 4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딱 채우면 승점을 받아요. 자, 이것도 이해됐습니까?
응.
자, 근데 이때 사올 때는 한 개 살 때는 공짜인데 두 개 이상 사면 추가 비용이 들어가요. 두 개 사면 1원, 세 개 사면 2원 더 내요. 네 개 사면 3원을 더 내야 돼요. 됐습니까?
응.
자, 거래는 사거나 팔거나 두 개 섞어서 할 수 없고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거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건설. 건설은 여기 두 개고 2시간이에요. 2시간 있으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응.
할 수 있는데 한 1레벨에서 3레벨까지 할 수 있어요. 태림아, 머리 먹지 마세요. 맛없어요.
알았어.
자, 근데 비용이 얼마냐면 1레벨을 하려면 7원, 2레벨을 하려면 20원, 3레벨을 하려면 40원이야.
아, 이거는 늘리는 거?
비용이에요. 자, 네, 첫 번째 할 수 있는 거 네 가지 중에 하나인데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요거 항만 확장. 항만 확장 하는데 한 칸 늘리는데 7원, 두 칸 늘리는데 20원, 세 칸 늘리는데 40원. 항만을 늘리면 뭐가 좋지? 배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오케이?
응.
자, 두 번째 할 수 있는 거 크레인을 늘릴 수 있어요. 여기 크레인. 자, 요게 크레인인데, 자, 크레인을 늘리면 뭐가 좋으냐면 아까 한 시간에 하나 늘린다 그랬잖아.
응.
한 시간에 크레인 수만큼 늘리면 한 시간에 하나 이렇게 있으면 한 시간에 세 개씩 늘릴 수 있어요. 늘릴 때 훨씬 좋겠지?
응.
그리고 게임 끝에 여기 있으면 5점이고요. 게임 끝에 여기 있으면 승점 10점이에요. 그래도 항만도 얘가 게임 끝에 보이면 5점, 얘가 보이면 10점. 됐어요? 자, 5점이 보이면 5점, 얘 10점이 보이면 10점.
아, 뭐가 보이면? 근데 아빠 이쪽까지 갈 수 있어?
거기까지 갈 수 있어요. 됐어요? 자, 세 번째 할 수 있는 거 뭐 있냐면 창고를 늘릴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창고가 두 칸이라서 한 번에 두 개씩밖에 계약서로 못 보내잖아. 근데 이거 늘릴 때 3, 3, 4, 6, 7, 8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얘가 게임 끝에 10점, 얘는 게임 끝에 5점이고, 한번 이렇게 돼 있으면 4개씩 계약서를 보낼 수 있어요. 상품을. 자, 또 할 수 있는 거, 이거 업그레이드 건물, 빌딩을 지을 수 있는데, 자, 얘를 지으면 뭐가 좋으냐면, 자, 3레벨, 4레벨은 승점 5점, 10점이에요.
네.
그리고 전문가를, 여기 있는 전문가인데 1레벨에선 2명까지 밖에 안 돼요. 2명, 3명, 4명, 무한대로. 그 다음에 이거는 진행 중인 계약인데 2장까지만 계약서를 진행할 수 있고 3장, 4장까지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2레벨이 되면 좋은 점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요거 무슨 표시일까요? 야, 8. 요거 무슨, 요거 표시. 요게 뭐냐면 건설 할인 표시야. 2레벨이 되면 얘를 그러면 건설 비용이 싸져요. 맞아?
응.
자, 얘를 하면 건설 비용이 싸지고, 그리고 3레벨이 되면 계약서 하나가 좋을 때 한 번에 2개가 좋을 수 있어요. 됐어요?
응.
자, 마지막으로 고용. 여기 전문가 돈 주고 고용하는 거예요. 5, 5, 5원, 5원, 5원이고, 근데 최대 2명까지밖에 고용이 안 돼요. 됐죠? 자, 진짜 할 거 없다. 2원 내고 휴식할 수 있어요. 그러면 2원 내고 1시간 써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자, 더 할 거 없다. 퇴근하면 돼. 퇴근하면 먼저 퇴근한 사람이 다음 라운드에 얘를 원하는 위치를 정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응.
자, 하루가 끝나면 여기 전문가 3장은 갈아엎어질 거고, 요 계약서 2장 빠지고, 그 다음에 수익 받을 건데 이따 설명해 줄게. 그리고 게임 끝에 계약, 여기 창고에 남아있는 화물 하나당 1점, 10원당 1점, 배 못 내린 배마다 마이너스 5점, 계약서 구멍 못 채운 거마다 마이너스 1점, 그리고 아까 요거 테크 5점, 10점 이런 거 점수해서,
그럼 아빠, 그럼 이건 두 개야?
뭐가요?
두 개야, 세 개야?
세 개지. 하나, 둘, 셋. 노란 거 하나, 검정 거 하나, 흰색 하나.
그럼 이거 네 개 있는 건
네 개.
맞아?
네 개 실어 날라야 돼.
아, 응, 알았어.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계약서를 완료하면 여기 세 개의 회사가 있어. 라오 회사, DS 회사, 3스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라오 회사를 완료를 하면 요걸 받아요. 요걸 받아서 여기 사무실일 때 여기 앞에서부터 채워, 왼쪽부터 채우면 요거 뭐 하냐면, 자, 요거 건설 액션 할 때마다 1점씩 주는 거예요.
어, 어.
자, 근데 같은 색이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으면 1점이 아니라 2점이고요. 같은 색이 세 개 붙어 있으면 건설 액션 할 때마다 3점이에요. 요거는 나올 수 있는 개인 창고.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라운드 끝에 수익 받는데, 한 색깔 있으면 1원 받고요. 두 색깔 있으면 3원, 세 색깔 있으면 5원 받아요. 자, 이제 게임 시작하자.
응.
오케이? 자, 처음에 꼴찌부터 시작해서 시작 계약서를 받을 건데, 아빠는 요 계약서를 받을게요. 자, 태림이는 고르세요. 마음에 드는 계약서. 얘는 7점짜리, 6점짜리.
잠깐만. 좀 보고 골라야지.
골라.
응, 이거.
그거 마음에 들어?
응, 딱 이거 노리거든, 나.
좋아. 그럴 거구나.
어디다 놓으면 돼?
여기다가, 여기가 계약서, 여기다 놓으세요.
나 이거 딱 노려.
여기가 계약서 놓는 자리에요.
있죠?
맞아요.
응.
자, 이제 태림이 차례.
여기서부터 해야.
자, 이제 하자. 자, 뭐 할 거예요?
나는, 응.
배를 받고 싶어요? 배를 받으려면 몇 시간이에요? 1시간, 2시간, 이거 옮기면 3시간, 3시간 쓸 거예요?
아이, 3시간.
그래도 그렇게 또 배를 받아야지.
3시간 쓸까?
자, 1시간, 2시간, 3시간.
3시간 쓸게.
자, 3시간 썼어요. 그러면 태림이 1시간, 2시간, 3시간. 자, 어떤 거 받을 거예요?
이거 당연히 말해.
다 받는 게 좋아. 한 척 더 받는 게 좋아요.
한 척 더 받을래.
일단 이거 받고요. 또
응.
얘는 6원 받고 얘는 8원 받아.
이거! 이것을 사야지.
그래, 알았어. 자, 줄게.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 태림이 배를 두 척을 받았으니까 1점 1점에서 태림이 승점 2점. 그리고 돈은 7원, 8원에서 15원. 태림이 25원 있네.
25원이다.
자, 그러면 여기 더 큰 배가 나와야지. 2짜리 배가.
몇 개짜리?
2짜리 배가 나올 거야.
그럼 이거 몇 칸 써야 돼?
두 칸 쓰지.
헐.
그래서 항만을 늘려야 돼요.
<laughs> 나 늘려야겠다.
자, 아빠 할게요. 아빠는 제일 밑에 거 할 거예요. 하역을 할 거예요.
어.
근데 맨 밑에 가면 1원을 받죠.
응.
1원을 받고요. 자, 1시간만 쓸게요. 아빠는 1시간을 써서, 근데 아빠의 창고에 아빠의 배가 없잖아.
응.
태림이 거 하나를 태림이한테 내려줄게요. 내려주면 아빠는 일부러 너 색깔 안 맞는 거 내려주는 거야, 일부러.
아, 왜 그걸 내려?
아빠 태림이가 내려줬으니까 2원을 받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아빠 차례예요. 그지?
아빠 내려줬잖아.
근데 시간이 적게 썼잖아요.
아.
아빠도 배를 받을게요. 하나, 둘, 셋. 3시간. 하나, 둘, 3시간 반. 근데 배는 아빠는 어떤 걸 받을까? 노랑노랑이 필요하니까 요걸 받을 거예요. 그러면 승점이 아빠도 2점.
아빠 나 이거
돈은 13원. 아빠 돈 적게 받는다.
13원이나 받아?
13원 밖에 안 받아. 너 15원 받았어. 자, 태림이 할 차례예요.
뭐 할 거예요?
나는 <laughs>
뭐 하고 싶어요? 화물을 내리고 싶지 않아? 아니면 업그레이드는 어때?
화물 내리는 게 제일 업그레이드 하자.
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자, 네 가지 중에 하나.
당연히 이거 해야지.
이거 그거 할 거야? 아니면 크레인 할 거야?
이거 해. 크레인.
창고 할 거야?
크레인.
크레인 할 거야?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업그레이드 비용이 그다음부터 싸지는데?
이거?
그거 하면.
이거 합시다.
그거 할 거예요? 어느 거 할 거예요?
이거.
크레인이야? 그거야?
이거.
그거? 자, 맨 밑에 걸로 할 거예요? 이걸로 할 거예요?
맨 밑에 가자.
그러면 맨 밑에 가면 일단 1원 받아요. 자, 그리고 2시간입니다. 자, 업그레이드 할 건데 한 단계를 하려면 7원, 두 단계를 하면 20원이요. 몇 단계 할 거예요?
나는 40원이 부족하니까 20원만 할게.
두 단계 할 거예요?
응, 20원 하자.
자, 그러면 자, 두 단계를 하면 태림아, 이렇게 자, 두 단계 했으면 게임 끝에 5점이에요.
아빠 나 6밖에 없어.
자, 그리고 얘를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얘가 뒤집어지고요. 이제 업그레이드 비용이 싸죠.
너는
그리고 계약서를 가져올 때 하나 더 가져올 수 있어요.
5원.
오케이?
빨리 15원을 모아야겠고.
자, 15원을 모으려면 어떻게 되겠어? 배를 받아야지.
2배를 꼭 봐야 돼.
배를 받으려면 저 화물부터 내려야 돼. 그래야 배가 떠나지.
화물 어떻게 해?
이거 내리는 거, 화물 내리는 거. 근데 크레인이 하나라서 한 시간에 하나밖에 못 내려요. 아빠 할게요. 아빠는 2시간 써서 2개 내리기. 2시간. 2개, 노란 거 2개를 아빠 창고에다 내릴게요. 자, 이제 태림이 차례.
아빠 나 이거 없애고 싶어. 팔고 싶어.
저 파는 거 여기 있어요. 1시간. 팔 거예요?
크레인이나 하자.
크레인 업그레이드 할 거야?
아니, 이거 갈게.
뭐 할 거예요?
이거 크레인.
이거? 이거 시간 엄청 많이 써야 되는데? 2시간도 없어요. 여기 몇 개 내릴 건데, 태림이?
아니, 나 하나.
하나 내리면 얘를 올리는데 1시간, 내리는데 1시간, 그 다음에 1시간, 3시간 써야 되는데
3시간 안 되겠다.
크레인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더 좋아요.
크레인 어떻게, 레이드 어떻게 합니까?
자, 업그레이드는 요거였죠.
네.
맞아. 1원 받고요. 자, 2시간 쓰고요. 자, 태림이 뭐 업그레이드? 크레인 업그레이드 할 거야? 크레인 한 단계는 5원, 두 단계는 15원, 세 단계 30. 몇 단계 할 수 있어요?
나. <laughs>
몇 단계 할 수 있어? 한 단계밖에 못하지.
응, 일단 했어.
5원 내고 한 단계 하세요.
나 이제 2원밖에 안 남았어.
업그레이드. 크레인 업그레이드 하나 하세요. 크레인. 그건 항만이고. 항만 할 거야? 크레인. 그러면 한 시간에 2개씩 낼 수 있어요.
아, 이제 마음이 편하다.
마음이 편해졌어?
응.
자, 아빠 할 차례인데, 아빠는, 일단 계약서를 하나 더 가져올게요.
안 돼.
계약서. 왜? 아빠 할 거야.
내 크레인 내가.
계약서는 아빠 이거 가져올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아빠 차례지.
아.
아빠가 뒤에 있으니까. 아빠는 1시간 써서 운송할게요. 운송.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계약서로 뿅뿅 보내요.
나 이거 어떻게 보내더라?
뭐를? 거길로?
어.
하역. 여기서 여기로 내리는 거는 하역.
아니, 이걸 어떻게 하냐고.
그거를 계약서로 보내는 거?
아니, 계약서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그거 팔어. 파는 건 이거야.
아,
자, 일단 아빠 요거 완성했어요. 5점.
아빠가 다른 데 놨잖아.
태림이 준 거야. 자, 그리고 아빠는 3스타 거.
그래도 별로인 걸 주면 어떡해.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자, 이제 태림이 할 차례예요. 팔아도 되고, 팔으면 돈 벌어, 태림아. 이거 팔면 얼마 버냐면 5원 벌어. 팔 거예요?
응.
잠깐만요. 그러면 1시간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 거의 다 팔면 얼마냐면 5원 받아요.
1원. 아,
자, 이제 태림이 차례.
6, 7.
태림이 한 번에 2개 낼 수 있겠다. 자, 내리는 거는 여기서 어떤 거였지? 아이콘? 자, 요거. 근데 2개를 내리면 몇 시간을 써야 될까?
나 퇴근할래.
아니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빠는.
왜?
어?
2원 내려야지.
2원 내면 되지. 이게
야, 그럼 5원 남아.
또 배 받으면 돼. 태림이 내릴 거예요? 안 내릴 거예요?
내릴래.
자, 내리면 몇 시간이에요? 몇 개 내릴 거예요?
1시간.
태림 몇 개 내릴 거예요?
2개.
2개 내리는데 크레인이 하나니까 1시간만 있으면 되지요.
응.
그러면 1시간, 야근비는 2원 여기다 내세요. 그러면 2개 내리세요. 창고에다가. 색깔 보고 색깔 두 개만이에요. 그리고 주사.
자, 두 개, 두 개 내리세요.
나 이쪽에.
아니지. 창고에다 내려야지. 그래서 운송을 해야 돼.
엄청 어떻게 하지?
운송은 요거.
아, 2원이 되겠네.
자, 아빠 차례인데, 아빠는, 뭐랄까. 아, 이거 배는 빠진 거야. 여기다 놓고. 아빠 돈 많은데. 업그레이드를 안 하긴 했는데. 일단 퇴근해. 퇴근.
나 퇴근할 거야.
태림이 퇴근. 자, 그러면 하루가 끝났어요. 헐.
아빠, 근데 왜 내가 이지?
아빠가 먼저 퇴근했어요.
아?
자, 다음 날이 되면 얘가 빠지고요. 얘가 두 장이 또 빠질 거예요.
아, 아빠. 아빠는 돈을 많은데 왜 안 써?
이제 써야지. 아빠 돈 쓸 시간이 없었어. 지금 배달하느라 돈 쓸 시간이 없었어. 자, 그리고 아빠는 수입 1원을 받을게요. 요거 사무실이 하나 있어서. 자, 아빠가 먼저 퇴근했으니까 아빠 차례지?
응.
잠깐만. 얘 아빠 뭐 해야 되냐? 아빠 하역하고 싶은데. 그냥 2시간 써서 업그레이드 할게요. 2시간. 업그레이드는 요거를 한 단계만 할게요. 7원.
아빠, 이거 저거 좀 바꾸면 안 돼? 나 너무 엇갈리거든.
어떤 거야? 7원 냈어.
20원인지 뭔지.
20원 냈어. 자, 태림이 할 차례예요. 태림이는 뭐 할 거예요? 계약서를 가져와도 되고요. 전문가를 고용해도 되고요.
계약서에 1시간.
예, 어서오세요.
1시간.